네, 이번에 분석해볼 코인은 체인링크인데요. 최근 들어서 많은 코인들이 하락을 하면서 체인링크 역시 마찬가지로 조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잠시 반등이 나오나 싶었는데 지금은 다시 한번 하락을 하고 있고, 이렇게 되면 우리가 확실하게 매수 타점으로 잡아가야 되는 시기가 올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영상 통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앞으로의 체인링크의 전망은 어떻게 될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는 정보들 모두 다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아무래도 체인링크가 지금 하락하고 있는 와중에 앞으로가 기대될 수밖에 없는 게 현재 트럼프가의 암호화폐 프로젝트에 체인링크가 포함되기 때문에 관련 코인들이 비슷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어요. 그 중에서도 체인링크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총 발행량이 정해져 있고 지금 3분기마다 lockup 해제가 되고 있기는 하지만 그동안의 흐름을 보시면 어느 정도 안정된 흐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서 거기서 매수 타점을 잡아갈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세력들의 움직임으로 봤을 때도 분명하게 조만간 여기서 지지를 만들어주고 다시 한번 큰 반등이 나올 것이라고 보고 있는데, 자, 전체적인 그림을 보시면 기존에 저항선이었던 3만원 부근이 지지선으로 바뀌었고, 마찬가지로 아직까지 이 4만원 저항선을 확실하게 뚫어주지 못하고 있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데 이런 흐름들을 조만간 한 번은 깨줄 것이라고 예측이 나오고 있는 이유가 현재 저점 구간이 높아졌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반등이 더 나온다면 기존에 밀렸던 구간인 이 5만원까지도 단기간 올라갈 수 있을 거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 지지선에 있을 때 다시 한번 매수 타점으로 안정되게 잡아갈 필요가 있고, 이러한 매매 타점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올라갈 때 무리하게 따라 들어가는 투자가 아니라 안정되게 물량을 모아간 다음에 한 번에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매매 타점들을 여러분들이 잡아갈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체인링크가 현재 여기 지지 구간을 확실하게 지지해주고 반등이 나오는 타점, 그런 타점을 노려볼 필요가 있는데, 단순히 이 3만원 구간에 떨어졌다라고 해서 매수하는 게 아니라 좀 더 여러분들이 빠르게 수익 낼 수 있는 지지 구간 후에 매수세가 들어올 때 그때를 타점으로 우리가 다시 한번 매수에 들어갈 예정이에요. 그래서 지금 전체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 뭐 리플도 그렇고 뭐 온도 파이낸스, 뭐 에테나 등등 비슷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데, 또 체인링크 같은 경우에는 이 고유의 흐름이 있고 이 세력들이 또 다른 흐름을 보여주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세력들의 움직임을 보면서 매매 타점 잡아갈 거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자, 이런 매매 타점들 공유 받으실 분들, 지금 체인링크 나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평단가를 낮추고 수익을 얻어갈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그래서 제 번호 이렇게 적어드리면서 저한테 체인링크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한테 제가 체인링크 반등 타점이 나왔을 때 단체 문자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내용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체인링크 같은 경우는 지속적으로 이렇게 lockup 해제가 되다 보니까 조금 주춤하는 시기, 그러니까 조정 시기가 분명하게 존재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상승 흐름이 더딜 수밖에 없는데 이거보다 좀 더 빠르게 올라갈 만한 코인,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현재 매집을 하고 있는 코인이 있어요. 자, 이 코인 너무 놓치면 아쉬울 것 같아서 지금 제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한테도 이 코인 공유 드릴 테니까 이 코인만큼은 여러분들이 놓치지 마시고 한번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이번에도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25년 급등이 예상되고 있는 코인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세력들의 매집이 진행 중에 있고 이게 터지면 정말 어디까지 터질지 모를 정도로 지금 어마어마한 매집들이 들어오고 있는데 최소 3배 정도는 가뿐히 올라갈 만한 종목이기 때문에 구독자분들한테 무료로 공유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이 종목 공유 받으실 분들은 제 번호로 급등이라고 남겨주시면 되는데, 자, 제가 말로만 한 게 아니라 그동안 추천해왔던 코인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수이를 9월 16일 매수가 1,500원 이하로 매수해라 이렇게 매매 타점을 잡아드렸고, 수이가 이때부터 시작을 해서 주가가 미친듯이 올라가서 무려 4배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자, 도지코인 역시 마찬가지로 10월 11일에 아직 100원짜리에 있을 때 이때 추천을 드려가지고 그 뒤로 주가가 올라가서 3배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렇게 제가 문자바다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10월 11일에 문자를 보냈던 내역을 보시면 도지코인을 190원 이하로 매수해라, 그리고 1차 매도가, 그리고 2차 매도가는 별도 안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일단은 1차 매도가를 통해서 우리가 수익을 확보하고, 그리고 이게 올라가면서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매도 타이밍을 별도로 잡아드리려고 이렇게 별도 안내라고 해드렸어요. 그래서 기존에 제가 600원에 매도해라 라고 문자를 보내기 전까지는 1차 매도가 때 팔았던 물량을 제외한 나머지 물량들은 계속 들고 있었단 말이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리플 역시 11월 13일에 급등이 나올 때 이 종목을 이 순간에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렸고, 그 뒤로 주가가 올라가서 4배 가까운 수익을 얻을 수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리또석 리또석 이렇게 이야기할 때 리플은 이때 추가적으로 올라갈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래서 일단 안전장치로 2,000원에 매도를 한 다음에 2차 매도가로 3,700원으로 잡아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내역 역시 제가 11월 13일에 문자를 보내드렸던 내역이 있는데, 자, 이번에도 이러한 종목들이 여러분들한테 추천으로 나갈 거란 말이에요. 지금 이 종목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가 기본적인 전략이 단기적으로 일부 물량들을 차익 실현을 해서 조정장을 대비하는 거고, 그리고 나머지 물량들을 들고 있으면서 나중에 크게 올라갔을 때 우리가 어디쯤 팔아야 되냐, 이런 것들은 실시간으로 보면서 제가 판단해서 여러분들한테 전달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전략으로 매매를 하니까 우리가 수익을 좀 더 크게 가져갈 수밖에 없는 거고, 그래서 이번에도 어마어마하게 올라갈 종목들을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리려고 하는데, 자, 이게 정말로 놓치면 아쉬운 종목이란 말이에요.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종목들의 세력들의 매집 패턴들이 분명하게 있고, 이런 패턴들을 봤을 때 최소 3배 이상의 폭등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에는 이런 종목들을 놓쳐가지고 아, 그때 내가 그 종목 들어갔어야 되는데, 이런 후회하지 마시고 이번에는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이 종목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여러분들 눈으로 직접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이 코인 반드시 매수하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뭐 소량만 매수해도 좋고 그냥 움직이는 것만 봐도 좋으니까 여러분들이 이러한 코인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어떻게 폭등을 하는지 한번 겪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지 우리가 나중에 폭등하고 난 다음에 무리하게 따라 들어갔다가 고점에 물려버리는 그런 일 없이 미리 저점에서 매수를 한 다음에 나중에 불장이 왔을 때 그 종목이 폭등을 하는 것을 한번 겪어볼 수 있고, 그리고 최소한 수익을 확보해두고 매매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더 안전하게 매매할 수 있는 게 바로 이러한 방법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코인들 무료로 공유 드릴 테니까 제 번호로 급등이라고 남겨주셔가지고 저희 구독자분들이 누릴 수 있는 혜택들을 확실하게 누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추천드렸던 코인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작전 코인 이런 코인들이 아니라 확실하게 많은 분들이 매매하는 코인이고 그만큼 조막손으로 장난치를 칠 수가 없는 코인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코인을 통해서 수익을 한번 맛보시고 저희 구독자가 되셔야지 제 채널도 성장을 하고 그만큼 제 실력을 증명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제가 매달 이런 종목들을 들고 와서 여러분들한테 공유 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함께 매매하면서 우리의 수익이 함께 성장해 나가자고요.